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 유월식 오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지브이칠십 차량이고요.
네.
차량의 옵션이 사실 너무 잘 들어가 있어요.
네네.
뭐 십구 인치 휠이라든지 아니면은 popular 패키지가 지브이칠십은 원, 투가 나눠져 있는데 투가 이제 좀 더 상위 개념의 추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백이십만 원짜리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고, 사실 어, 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쪽에 이제 그릴, 아, 본넷 바로, 야, 앞범퍼 바로 안쪽에 있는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에 교환이 있기 때문에 사실 어, 단순 교환으로 이렇게 측정이 된 차량인데 조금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지만은 차가 실내라든지 옵션이라든지 정말 나무랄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음. 네네. 어. 네. 맞아요.
정말 괜찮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데 실내 잠깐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어휴, 이 자주색이 너무 매력적인데요? 오, 안에 베이지 시트까지. 인테리어적으로도 너무너무 멋스럽고 예쁜 지브이 칠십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옵션도 그렇고 너무 훌륭합니다. 너무 훌륭하고 우리 차량을 잠깐 보게 되면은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은 이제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라든지 아니면 뭐 전좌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추가 옵션들이 많이들 원하시는 옵션이에요. 앞유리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지브이칠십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문인식 방식에 또 이제 본인 인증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대 카페이라든지 이런 걸 활용하실 때도 지문인식으로 요즘 핸드폰 사용하시는 것처럼 좀 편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열 잠깐 한번 보여주실게요.
네.
네, 이 열을 잠깐 보게 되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 열의 열선이라든지 통풍 시트까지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많은 옵션이 또 포함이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상 저는 이제 무사고 차량만 고집을 했지만은 처음으로 이렇게 옵션이 풍부하고 또 색상이랑 디자인이 너무 훌륭한 지브이칠십도 한번 들고 와봤거든요.
네. 어, 지금 삼십 퍼센트 감가가 된 것 같네요 라고 하셨는데 정확합니다. 지금 나무랄 게 없는 옵션의 상태에 보여드리고 있는데 가격적으로 또 이렇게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정말 저는 신차보다는 요렇게 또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가져가시면서 이 지브이 칠십이 가지고 있는 이 매력을 다 느껴보시라, 요런 또 말씀을 드리고 싶다, 싶고, 또 지금 어떤 분이 화가 나셨어요.
그쵸?
아니 덥다고 지금 차를 안 보여주시나요?
<laughs>
<laughs> 라고 하셨는데 케이 나인에 대한 또 이야기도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또 지브이 칠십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고 또 정말 에스유브이계 인기 있는 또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금액이 좋을 때, 또 옵션이 잘 들어간 차량이 있을 때 구매하셔라 라는 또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아, 승환님께서 또 차량 예산이 안 맞아서 뭐 그래도 차량 다 저희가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언제든 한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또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고객님의 예산에 맞게 좀 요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이런 부분들도 상담을 도와드리니까요.
네.
고객님들께서 일단은 문의부터 주셔라.
그쵸.
문의부터 주시면 시원한 아도 드릴게요.
전화부터 주시면은 맞습니다.
네.
꼭 저한테 전화 한 번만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실제로 방송하시고 연락이 오시죠?
네, 많이 오시고 실제로 그렇게 방송으로 이제 문자 주신 분이라든지 전화 주신 분이라든지 이렇게 또 주유권 뽑기 해가지고 또 드리고 있고 하고 있으니까 꼭 한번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좋습니다.